사데교회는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활동적인 교회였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그러한 교회였죠. 능력이 많은 교회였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주께서는 놀랍게도 그 교회를 향해 뭐라 하십니까? 너는 살았다 하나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사데는 정복된 역사가 없는 성인데 놀랍게도 두 번이나 정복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정복된 이유는 단 하나, 뭐예요? 안심했던 거예요. 방심했던 거예요. 우리 교회는 이만하면 됐어. 이 교회의 울타리가 얼마나 든든한데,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도 난 유명한 사람이야. 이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더 그를 위험하게 했고, 결국은 자신이 사단에 정복되어서 점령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렸는데도 자기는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향해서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한 단어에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그 단어는 무엇입니까? 일깨워라는 단어예요. 일깨워. 복음을 받았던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았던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런 겉보기 종교 생활에 빠져서 헛된 자기의에 사로잡혀서 너희가 예수가 누구신지, 예수께서 내게 행하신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 내가 누구인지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받은 구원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아요. 성도와 세상 사람들이 구별되어지는 한 가지 조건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받았다는 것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십자가 피 흘리사 내가 구원받은 죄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이 우리의 정체성인 거예요. 그것을 잊으면 우리는 아무도 용서할 수 없어요. 아무도 사랑할 수 없어요. 아무도 그리스도인답게 인내하며 주님을 대망하는 삶을 살아낼 수 없어요. 그 능력은 오직 내가 받은 복음과 그 복음과 함께 나에게 임하신 성령님이에요. 그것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우리 신앙의 모든 뿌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